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팔월 오일 아주 더운 여름날 어, 한낮인데요. 요새 이렇게 신도꽃이 피는 시기네요. 신도꽃이 정말 음, 신도 자체로는 어, 굉장히 심플하게 생기고 이게 칼을 닮았다 해서 칼처럼 생겼다고 해서 신도인데요. 음, 신도 요런 이름들은 보통 일본에서 들어올 때 어, 한자 그대로 그 쓰여서 음, 이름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왠지 뉘앙스가 그 일본에서 지어진 이름으로 느껴집니다. 여름이라서 정말 물도 못 주고 음, 굉장히 쪼글쪼글 <laughs> 무관심 속에 말라 있는 아, 신도인데요. 이렇게 예쁜, 예쁘고 화려한 꽃을 보여줍니다. 멀리서도 이렇게 주홍색 꽃, 빨강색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와서 찍습니다. 아, 물을 이젠 음, 한 일주일 지나면 물을 이제 팡팡 열심히 어, 줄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주 메말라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멋진 꽃을 보여주고 있는 음, 신도가 굉장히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어, 꽃이 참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더운 어, 여름날이지만 오늘 토요일 어, 잘 보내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 간단하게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신도, 신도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